요셉의 이야기가 야곱의 이야기, 야곱의 족보 안에 속한 이야기라는 걸 우리가 말씀 가운데, 우리가 이 앞에 말씀 가운데 살펴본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큐티하면서 그 본문을 봤을 텐데 이게 야곱의 맥락 안에 계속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야곱 전체의 맥락은 뭐냐면 하나님의 선택과 인간의 자유로운 행위, 어떤 인간의 어떤 그 행위 안에는 인간의 실패와 모략과 악함과 약함이 다 들어있는 그 인간의 행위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 그 뜻이 이루어진 걸 보여주는데, 야곱은 선택이라는 것, 복중의 선택이라는 걸 명백하게 함으로 선언한다면 요셉 이야기는 꿈이에요. 그러니까 꿈 자체가 인간의 어떤 열심을 내는 상징적인 행위가 아니라 꿈꿔라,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그러면 결국 이루어질 거다, 이런 개념의 꿈이 전혀 아니고 철저히 요셉의 인생에서 꿈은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주어진 것. 꿈 내가 꾸고 싶은 꾸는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신 꿈이었고, 그 꿈을 실제로 이루어 나가는 과정 속에 계속 꿈을 통하여 계속 중요한 사건들이 일어나고, 그걸 통하여 요셉의 인생을 이끄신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로 꿈을 사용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그 안에 그 형들의 자유로운 어떤 연약함과 악함의 행위들이 나타났죠. 근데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는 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걸 요셉이 생각하는 거예요. 9절 봐봐요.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야 그 꾼 꿈이 생각난 거예요. 그 인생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어떤 주신 꿈, 이 자체가 그가 상실할 정도로 철저하게 그것과 상관없는, 거기로부터 거리가 먼 인생으로 몰아졌던 거예요. 그런 그 가운데 망각한 거죠. 더 이상 그 꿈이 무슨 꿈이야, 개꿈이었지 라는 어쩌면 그런 마음 가운데 있었을지 몰라요. 근데 그가 이제야 하나님의 꿈이 결국 이루어졌구나 라는 사실을 그가 자각하는 측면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생각하면 하나님의 선택, 그 다음에 인간의 행위, 또 한 가지 하나님의 꿈, 그러면 인간의 어떠한 이 과정 속에 있는 실패들, 악함들, 그러면 하나님 선택했으니까, 하나님 꿈을 꾸게 했으니까 인간의 악함과 인간의 잘못된 행위와 인간의 어떤 모습들도 그냥 결국 하나님 일을 이루실 테니까 상관없겠네요. 그럼 그건 어떻게 해석하죠? 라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 아시다시피 야곱의 인생 전체와 요셉의 인생, 이제 여러분들이 형들의 모습이 있잖아요. 형들의 모습들 안에 이제 계속해서 있어질 그 시험의 과정 속에서 그들이 교정되고 있고, 그 가운데 그들이 인과응보적인, 그러니까 율법에 있어서 너희들이 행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시겠고 너희들이 행하지 않으면 이렇게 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들, 즉 하나님의 자녀답게 징계해 나가시는 과정이 그 인생 속에 쭉 펼쳐져요. 우리가 야곱의 인생 잘 봤잖아요. 얼마나 처절하게 그 모든 행동들이 그대로 그 인생 속에 고스란히 가르쳐지고 있는지, 교정되고 있는지, 즉 자녀답게 되는 문제. 선택됐으면 마음대로 해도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참으로 선택되었다면 그 선택된 백성답게 하나님이 어떻게 빚어가시는가가 그 뒤로 쭉 펼쳐지는 거예요. 지금부터 관전 포인트는 그거예요. 형들에게 이제 요셉이 뭐냐면 9절 말씀 그대로 이어가 봐요. 요셉이 그들에게 대하여 꾼 꿈을 생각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정탐꾼들이라. 이 나라의 틈을 엿보러 가느니라. 저는 여기서 질문이 생기는 거예요. 요셉이 하나님께서 꾸신 그 꿈이 이루어진 걸 생각했으면 왜 곧바로 이런 행동을 하지? 약간은 모략이잖아요. 어떤 꾀가 들어가고 갑자기 뭔가 여기서 저 안에 또 하나의 질문은 뭐냐면, 요셉이 하나님의 꿈을 꾼 것이 이루어진 걸 생각했는데 요셉의 마음 가운데 지금 형들에 대한 분노가 해결됐는가? 지금 형들에 대한 화난 마음, 어쩌면 그가 형들에게 팔려서 지난 세월 동안 얼마나 모진 세월을 보내요. 얼마나 고통스러운 세월을 보내요. 근데 요셉 안에 지금 그 감정이 다 완전히 해결됐을까? 이후에 펼쳐지는 이야기들 안에 혹시 요셉 안에 아직 해결되지 않았고 그 안에 분노하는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그대로 보면은 굉장히 긴 시간을 또 보낸다고요. 형들을 다시 보내고 시험에서 한 사람 볼모로 잡고 동생 데려오라고 말하고 계속해서 뭔가가 그 안에 해결되어 가는, 요셉 자신에게도 해결되어 가는 과정을 앞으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이고요. 또 한 가지 형들에게도 동일하게 이것을 통하여 형들 안에도 변화되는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요셉 이야기의 전체 맥락에서는 결국 화해와 성숙, 그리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마지막 장면으로 가요. 생각해보면 야곱 또한 에서와 화해하는 장면으로 귀결되잖아요. 그래서 일방적인 야곱만의 성숙이 아니라 형 또한 그 안에서 해결되는 문제들, 또한 요셉 또한 요셉 자신의 변화 또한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결국 그 형제들 안에서의 놀라운 화해, 그들 안에 그 변화된 모습들까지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이 어떤 길인가? 우리 신자 자신의 선택된 자만의 어떤 변화인가? 아니, 그 과정 속에서 우리의 가정, 믿지 않았던 사람들, 우리 안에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라는 그 전체적 측면이 이 요셉의 이야기, 야곱의 이야기 전체 틀 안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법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런 전체적 맥락에서 앞으로 우리가 말씀을 전체적으로 풀어 나갔으면 좋겠고요. 근데 그 형제들 모습을 한번 살펴보면 오늘 이 시험 자체 있잖아요. 그 시험 자체가 명백하게 형제들에게 21절 이하로 봤을 때 명백하게 그들에게 확연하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요셉이 완전하게 지금 이 시험을 주는 이유가 앞으로 의도되겠지만 명백하게 야, 이 일이, 이 괴로움이 요셉을, 그 아이가 우리에게 부르짖는 소리 우리가 듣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애굽에 우리가 팔아버린 동생, 그런 이제 우리가 팔리게 됐다. 우리가 이제 붙잡히게 됐다라는 사실을 명백하게 느낄 정도의 그 과정. 근데요, 24절 봐봐요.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 결박하고, 형제들 누구도 그 한 사람의 볼모로 나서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봐요. 이제 이 이후에 여러분 묵상 볼 때 형제들 안에 변화되는 모습들을 추적해 보세요. 그 모습들 안에서 궁극적으로 나중에는 유다가 그 자리에 서거든요. 근데 이 맥락 안에서 볼 때 결국 하나님께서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이제 가나안에 들어간 형제들에게 싸우지 말고, 나중에 보면 묵상에 어제 말씀인가요? 그 싸우지 말고 제발 가라고 그래요. 야곱이 형제들한테 네 아버지 모시고 오라고 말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싸우지 말라는 말을 부탁해요. 그러니까 그 형제들 안에, 즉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이제 궁극적으로 그들을 어떤 존재로 만들어서 그 안에 들어갈 텐데 너희들 안에 어떠한 자세로 들어가라. 그 너희들 민족들 안에 어떤 관계로 하나님의 복의 근원답게 나아가는 그 모습의 회복들까지도 궁극적으로 이 창세기 안에서 구체적으로 그 지침들을 알려주고 있는 모습들로 우리 안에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그 안에 이제 우리 어제 우리 지선자매 했던 시므온 그리고 루벤이를 그대로 보내잖아요. 여기서도 루벤이 등장해서 왜 우리가 그때 내가 그 아이에게 정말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않았더냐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 첫째 아들. 근데 루벤을 그러면 볼모로 잡으면 되는데 시므온을 볼모로 잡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안에 루벤의 지도력이 여전히 필요한 측면이 있다라는 판단이 있었다고 믿어요. 왜냐면 올라가다 싸울 것이니까. 대판 또 서로 싸우는 문제 안에서 최소한 이렇게 화해하게 만들고 뭔가 이렇게 지도력이 필요하니까 시므온을 대신 볼모로 잡는. 사실 시므온은 난폭한 자거든요. 우리 알다시피 시므온과 레위가 그 세겜 땅을 쓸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난폭함이 이 올라가는 과정 속에 어떻게 표현될까에 대한 이런 부분들 사실 하나하나 가르치는 거죠. 시므온도 가르치고 지금 루벤도 가르치는, 진짜 그들에겐 많은 교훈이 있는 자리로 인도하는 거예요. 이런 모든 걸 볼 때 결국 이런 과정 통해서 화해와 성숙과 모두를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지혜, 이 측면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42장 이후로 우리가 묵상해 나가는 자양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한 가지 한 가지를 놓고 오늘 저는 크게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한 가지는 하나님의 선택, 그러나 인간의 자유로운 행동, 그러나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 개인에게 적용하며 기도하십시다. 여러분은 각자가 기억하는 꿈이 있어요? 이제 생각해 보니까 응답된 기도 제목이 있으세요? 좀 너무 거칠게 인생을 살고, 사실 요즘 와서 우리 안에 불평이 있었을 수 있어요. 요즘 와서 너무나 많이 마음 가운데 이제 여기 와서 처음에는 감사했다가 내 마음 가운데 이제 불평이 생기고 불만이 생기고 여러 가지 가운데 경황이 없는. 그래서 하지만 요셉이 형들의 모습을 보며 그 꾼 꿈을 생각했던 것처럼 돌아보니까 이 순간 이 시간에 우리 함께 돌아볼 때 그래도 내 기도 응답됐어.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이끄셔서 지금 주님의 뜻이 이루어졌어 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돌아보면 여기까지 하나님 인도하셨구나. 우리 가정, 내 자신. 그 안에 이 시간에는 감사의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결국 생각해보면 내가 얼마나 모략을 쓰고 내가 성급해야 하고 내가 급한 마음 가졌고 불평했고 원망했고 그랬지만 하나님이 이 일과 여기까지 날 인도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의 성취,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기도를 우리 함께 드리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의 감사한 이 고백들을 기뻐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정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징계는 자녀 만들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 믿으면 하나하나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걸 겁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이 나를 더 괴롭힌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천국만 확보해주고 이 세상에서 그냥 내 마음대로 살게 해주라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참으로 하나님을 모르는 소리죠. 예수님을 통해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선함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가정, 우리 아이들, 남편, 우리 모두 하나님이 자녀 만들기, 그렇게 하나님께서 잘못된 거 하나하나 교정하여 주시고 바로 잡아주셔서 하나님 사람 되게 하옵소서. 그만한 실력 있는 사람, 그만한 인격과 품성, 하나님의 언약에 합당한 사람들로 우리를 빚어가 주십시오. 기꺼이 내어드립니다. 그 선한 손에 내어드립니다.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의 민족은 사실 이제 이 시대 가운데 교회 가운데 그 모습이 드러납니다. 교회 안에는 참 그 안에 다툼도 많고 서로가 너무 다르죠. 기질도 다르고 너무나 다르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그 민족을, 그 12 조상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빚어가지시고 그렇게 그 민족답게 빚어가시는 것처럼 우리 나주혁신 장로교회가 너무 아이와 같죠. 부족한 것도 너무 많고 빈틈도 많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 필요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를 그렇게 빚어가 주십시오. 이 도시 안에 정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 복의 근원으로서의 위치를 감당하는 교회로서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함께 빚어가셔서 서로 안에 온전한 사랑 가운데 화목하고 함께 하나님을 만나가고 주의 뜻을 이루는 공동체로 세워달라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죠. 하나님. 이제 마지막으로 이 도시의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한 가족사를 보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요셉 때문에 고대 근동 이집트뿐만 아니라 모든 가나안 땅에 있는 수많은 백성들이 구원을 받았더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이 한 그래 애굽에 가는 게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방법이었다고 나중에 요셉이 고백하죠. 참으로 그렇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이 땅의 교회들을 그러한 교회로 곳곳마다 세우실 텐데 그 교회들이 참으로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교회들로 사용해달라고 주님 또한 이 아래에 있는 우리 나주 서림교회 또한 그렇게 사용해 주시고 우리 빛가람 중앙교회 각 교회들을 그렇게 사용해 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